안철수 전 대표가 아주 발빠르게 예, 나 이거 하겠다.
삼수도전.
그래서
삼수도 좀 본인으로서는 재수도전인데.
아, 처음에는 예비고사에서 커트되고 두 번째는 본고사 떨어지고.
웬만하면 근데
예, 그런데 이번 하는 말이 다음에 이제 50% 지지 얻겠다. 그리고 앞으로 개헌하면 결선투표가 도입이 되겠지만 결선투표 없이 예,
그냥 50% 가겠다.
1등 하겠다.
50% 되겠다.
근데 이제 예전하고 패턴이 좀 다르게 옛날에 뭐 외국 외유를 좀 갔다가 이렇게 그런데 뭐 그런 거 없이 그냥
그 봐요. 그 SNL인가에서 문재수 센터 자리 놓고 막 하다가 문재수 센터가 이제 센터가 됐잖아요.
이센문! 이제 센터는 문제수다.
보니까 재수해서 열심히 노력하니까 되거든. 그러니까 뭐든지 무슨 일이든 열심히 들러붙어서 의지를 가지고 하면 할 수 있다.
학습 효과인가요, 그럼?
이렇게 안철수 의원은 이제 삼수 도전을 선언을 했기 때문에 앞으로 이제 열심히 5년간
네. 현안의 몫을 내겠다는 얘기인가요?
아니 뭐
현안에 낼 뿐만 아니라 전국 방방곡곡을 다니면서 스킨십을 하고 이걸 하려는 거예요.
뚝심이 좀 있으시더라고요, 보니까.
그래서 지금 뭐 네티즌들은 화난 전교 1등이래잖아요. 내가 전교 1등인데 지금 어떻게 시험 한번 잘못 봐가지고 지금 이렇게 된 거잖아요. 그러면 다음 시험 때까지 열심히 하면 또 1등 할 수 있다고 믿고 계속 갈 거라고 봐요, 저는.
이제 백수를 해도 이제 먹고 살 돈이 있으니까 예, 그게 이제 가능한 건데 조직도 운영하고 하려면
그렇지. 이런 분은 아무 직업이 없고 경제활동 안 해도 백수라고 하는 게 아니에요.
그런가요?
그럼요. 수천억 자산가인데.
아니, 네.
그런데 대통령 출마 행위를 좀 마지막 정치 행위로 생각하는 사람이 늘어나야 돼요. 왜 이럽니까 전부 다?
그 모범을 보이기 위해서 다음번에 한번 출마하셔서 떨어지면 바로 정계은퇴 하시죠.
그럼요, 당연하죠. 아, 그건 당연한 거예요. 대통령에 최종적으로 출마를 해서 유세를 하고 다녔지 않아요. 그리고 국민이 일단 심판을 받았어요. 그러면 정계에서 은퇴를 하는 게 사실은 순리입니다, 그게.
근데 이제 한 번밖에 안 떨어져서 그래요. 제가 두 번 떨어져 보니까 그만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 한 번은 미련이 많이 남어.
차라리 맥케인 상원 의원처럼 대통령 선거에서 떨어지더라도 나는 의원으로서 만족하면서 열심히 의정활동을 하겠다. 뭐 이건 또 모르겠어요. 그리고 리차드 닉슨 같은 경우는 외부에서 닉슨 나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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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나온 케이스입니다. 그리고 레이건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예요.
아니 근데 나와라 나와라 해준다는 보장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나가지 말고.
아, 그럼 은퇴를 해야죠.
아니 안철수 의원은 이번 대선 치르면서 이제 막 정치에 재미를 붙였는데 벌써 나가라 그러면 안 되죠. 하니까
대통령 출마라는 것을 함부로 생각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럼 굉장히 중요한 얘기입니다.
그리고 이제 그 민주당 같은 경우는 이제 인사추천위원회 설치를 좀 시끄러운데 그냥 대통령 쪽으로 이제 힘을 실어주는 걸로 이렇게 지금 정리가 됐더라고요.
추미애 대표의 욕심이에요.
아니 이제 추미애 대표 이야기는
그래도 명분은 있었잖아요.
아니, 더불어민주당 정부다. 이게 대통령이 이렇게 표현을 했지만 그건 사실 우리 대통령제에 있어서 한번 생각해 봐야 될 문제예요.
예. 명분은 있었잖아요. 예.
우리처럼 이렇게 당정유착은 없어요. 당정유착, 의회와 그리고 행정부 유착이죠.
네.
이게 사실 대통령제에서 지금 많이 논의해 오고 있는 문제입니다. 미국에서도. 이거 좀 문제 있는 것 아니냐는 거예요.
근데 이제 추미애 대표의 이야기는 문재인 대통령이 후보 시절에 늘 더불어민주당 정부를 세우겠다고 했으니까 당에서 많은 사람들이 들어가야 될 거 아니냐.
네. 네네.
그리고 뭐 통합정부 뭐 연정 말은 많았지만 대체로 지금 상황을 보면 다른 정당 소속 인사들을 입각시키는 건 물 건너갔어요. 이미 99.9% 제가 볼 때는.
네.
그러면 추미애 대표 입장에서는 대통령 만나서 당에 지금 어느 의원, 어느 의원, 어느 의원이 어디 어디 적합하니까 가능하면 입각을 한번 검토해 주세요. 이렇게 얘기할 수 있죠. 근데 자기가 그거를 비공개로 안 하고 공개로 할 거니까 내 이익을 위해서 그러는 건 아니다.
음.
그거는 일리가 있다고 봐요, 저는.
뭐 일리는 있지만은,
그 말은.
음.
일리가 있는 말인데.
아니 제가 지금 들고 싶은 얘기는요. 대통령 책임제잖아요.
예, 책임제죠.
어떻든. 예, 대통령 책임제에서 의회를 구성하고 있는 정당에서 인사추천위원회를 만들어서 대통령제 인사를 내보내겠다. 이건요. 아주 잘못된 발상이에요. 법의 원리를 공부를 좀 한다면
아니, 제가 이제 추미애 대표를 무슨 옹호하려는 게 아니고 추미애 대표의 말이 그렇다는 거예요.
네네. 음.
근데 추미애 대표 입장에서 좀 깝깝한 게,
가까워하겠지. 당 대표로서.
왜냐하면 의원들이 와서 이제 많이 또 부탁할 거 아니에요. 추미애 대표한테, 저 대통령한테 얘기 좀 해주세요.
나 좀 얘기 좀 해줘. 예.
이거 의원들이 많이 할 거라고 한 재선급 이상 되면 벌써 내가 뭐 몇 년 동안 무슨 위원회를 했고 뭐 업무도 다 알고 이러면서 할 거 아니에요.
음. 네네. 음.
근데 추미애 대표 입장에서는 누구를 해주고 누구를 안 해주고 이러기가 굉장히 좀 그렇다고요. 그러니까 그걸 사실 털어버리는 방법도 돼요. 이제 그런저런 고민 끝에 이 기구를 만들자고 했다가
음.
그 추미애의 고도의 전략이었네요, 이게.
음.
저는 그런 민원이 너무 많기 때문에 민원에서 벗어나는 좋은 방법 중에 하나가 공개하는 거거든.
이래서 싹 틀어버리는 거.
근데 정작 시끄러운 거는 그것 때문이 아니고 이제 당직 인사 때문에
예.
음.
그렇죠. 당직 인사 때문에 시끄러운 거죠.
좀 당 내에서 어떤 분을 중요한 자리에 하려다가 뭐 그것 때문에 좀 시끄럽고 이랬다는 뭐 그런 후문.
그러니까 언론상에는 이제 그건데 사실 이제 원래는 그 당 안에 이제 그런 또 비하인드 스토리가 있었군요.
예, 예. 이제 그런 불만을 인사추천위원회 구성 문제를 통해서 이제 표출했다 이런 해석도 있고 복잡해요.
아. 터트린 거군요. 아. 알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그 자유한국당이 이제 제일 관심이 가잖아요. 그래서 이제 당권. 그래서 이제 뭐 얘기가 나오는 게 이제 정우택 원내대표하고 이제 홍준표 전 후보인데,
사실은 그 친박의 롤백 먼저 지금 치고 난 사람 홍문종 전 사무총장이에요. 물론 이제 다른 친박도 지금 생각들은 하고 있겠죠. 이거저거 재고 있겠죠. 그리고 이 정우택 의원은
아, 홍문종 의원이 나온다고요?
네, 당대표에 친박 대표로.
예. 그리고 예, 물론 다른
이번 선거를 통해서 이제 어느 정도 응집력을 과시했으니까, 아, 예.
다른 친박도 지금 재고 있단 말이에요.
그 막 친박 단일 후보가 나오겠죠.
내가 할게 뭐 예. 그리고 정우택 원내대표는 내가 그동안에 당을 원내대표로서 통솔해 보려 하니까 별로 이제 힘이 없고 안 되겠다. 당 대표를 해야 되겠다. 당을 정상화시켜서 이제 예, 그렇더라도 이제 본인은 내가 범친박으로 나갈 테니까 이제 이런 생각을 하고 있고, 그다음 나경원 의원은 그래도 이 새누리당에서 친박을 제외하고 지난번에 탄핵을 찬성한 사람들 중에서는 그건 내가 그 신망을 비교적 갖고 있다고 생각한다.
근데 저번에 친박의 지원이 없으면 힘들잖아요? 아하, 범친박. 예. 대중적 지도가 제일 높으니까.
지난번 원내대표는 실패했지만 명예회복을 한번 해보겠다. 이래서 당 대표로서 또 출마하려고 그러고, 예, 문제는 이제 홍준표 <laughs> 후보예요.
정우택 대표한테 진 거죠, 그러니까 지난번에. 홍준표. 네.
이 사람 백수란 말이에요. 그래 처음에는 뭐 미국 갈 때 별다른 얘기가 없는 줄 알았다면 은근히 얘기를 다 하고 간 거예요.
취직을 해야 돼. 벌써 선거운동 매일 하고 있어요, 매일.
나는 신보수를 건설해야 된다.
친박은 좀 빠져줬으면 좋겠다.
그리고 자기 정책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리고 친박은 빠져라. 홍준표 후보와 친박의 갈등, 이게 이제 본격적으로 표출이 된단 말이에요. 내홍이 시작되는 거예요. 7월 초 정도로 지금 전당대회를 예정을 하고 있는데 늦어도 아마 7월 중순은 되겠죠.
전당대회? 여기는 계속 좀 시끄럽겠네요.
예, 그래서 생각보다는 이 자유한국당이 굉장히 삐걱거릴 가능성이 있습니다.
좀 바닥을 좀 다져놔야 되겠죠, 뭐.
홍준표 씨는 지금 미국 가면서도 미국에서도 계속 선거운동 하고 있어요.
예.
어떤 방식으로 하고 있냐 하면 문재인 정부하고 각을 세우는 방식으로요. 그러니까 지금 취임식을 인수위도 없이 하고 나서 곧바로 훈훈한 뉴스들을 많이 생산하고 있잖아요. 잘할 거라는 이제 국민들의 비율도 굉장히 높은 걸로 여론조사에 나오는데, 그러니까 그것 때문에 자유한국당에서 좌파 이러면서 지금도 그냥 말로 하는 대포를 막 엄청 쏘고 있어요, 지금.
하긴 좀 현직 의원이 하기에는 좀 부담스러운 부분이 있잖아요. 예.
그러니까 세게 하는 거예요, 지금. 이걸로 자기가 대통령 후보였을 뿐만 아니라 앞으로도 문재인 정부와 각을 세우고 강한 야당을 건설할 수 있는 보수의 보스.
선거운동을 하는 거라고. 아, 대적점이 있을 거다. 아하.
이거를 확인시켜주고 있는 거예요, 계속.
네.
그런데 이 홍준표 후보가 큰 착각을 하는 게 있어요.
네.
본인이 지금까지 해온 스탠스들, 이 당 대표 때 한 스탠스 그리고 경상도 지사 가서 한 또 스탠스 조금씩 다 다릅니다. 대통령 후보로서 보여줬던 스탠스 다 달라요. 근데 본인이 마치 자기가 보수의 대표주자가 될 듯이 신보수를 건설하겠다 얘기하고 하는 게 본인이 보수의 대표주자라고 하면 아마 여기서 욱할 사람들 우리나라 꽤 많이 있을 거예요.
왜요?
욱할 사람들. 뭐 홍준표가 왜 보수, 뭐 홍준표가 무슨 보수의 대표주자야 하면서 욱할 사람들이 있단 말이에요.
대통령 후보였는데
그래서 본인이 지금은 좀 자성의 시간을 가져야 되고 또 내공을
뭐 이분은 지금 움직이시려고 그러는데.
홍준표 인생에 자성이란 건 없어요.
다져야 할 시간이다. 그건 안철수 후보도나 마찬가지라고 봐요. 본인이 구태에 나서서 나는 다음에 5년 뒤에는 50% 이상 받을 거예요. 이 얘기한다는 게 홍준표 또 안철수를 믿었던 사람에게 얼마나 심한 실망감을 주는지 두 분이 깊이 알아야 됩니다.
근데 옛날에는 사실 그 뭐 연예계 이게 얘기가 맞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 뭐 일을 많이 하고 난 다음에 유학도 좀 가고 뭐 이런 게 있을 때 요즘은 그런 컴백 이런 게 굉장히 짧아지고요.
안 보이면 사람들이 금방 잊어버릴지도 몰라요.
그런 것도 좀 있는 것 같아요.
네?
잊혀지는 거에 대한 두려움이.
안 보이게 되면 잊혀질까 봐.
예.
아니, 그 낭중지추란 말이 있는데 하물며 일국의 대통령 후보를 지낸 사람이 잊혀져요?
변호사님, 대통령 후보 지내고 잊혀진 분 많아요.
아, 낭중지추가 못 됐기 때문에 그렇죠.
아, 예.
낭중지추가 되면 돼요.
자, 그리고요. 북한이 이제 또 미사일 쐈는데 이게 한 700km 정도 날아가.
어제 아침 5시 27분,
예. 또 어제 쐈는데 이게 좀 우리가 좀 어떻게 좀 잘 좀 대화로 해보려고 그랬더니 또 이렇게 어긋나게 가네요. 그래서 이제 취임 후에 이제 첫 NSC가 소집이 됐는데.
북한이 오늘 새벽 동해 방향으로 탄도미사일을 발사했습니다.
청와대가 북한의 미사일 발사를 파악한 것은 어제 오전 5시 49분이었습니다. 이어 오전 6시 8분에 첫 상황 보고를 받은 문재인 대통령은 즉각 국가안전보장회의를 소집했습니다. 7시에 시작된 회의는 우선 김관진 국가안보실장의 주재로 1시간 동안 진행됐습니다. 이후 8시부터는 문 대통령이 직접 회의를 주재했습니다.
5시 27분에 미사일이 발사가 되는데 7시에 NSC가 가동이 됐으면 솔직히 말해서 내 마음에 충족은 안 됩니다만 더 빨라야 돼요. 하지만 과거 정부에 비하면 예, 이제는 어느 정도 정상궤도로 들어가고 있다.
네네네. 시스템이, 예.
예. 그리고 8시에 문 대통령이 직접 와서 한 20분간 주재를 했고 그 자리에는 이제 각료들, NSC 멤버들이 다 참석을 했습니다.
네네. 네. 근데 이제 임종석 비서실장이 이제 김관진 안보실장에게 직접 이제 보고를 드려라 해서 대통령이 보고를 받았다는 그런 얘기가 있습니다.
김관진 안보실장은 아, 난 떠나는 사람이니까 이 새 스텝이 보고를 드려야 되지 않느냐.
음.
이러니까 비서실장인 임종석 실장이 보고를 하니까
음.
그 전에 비서실장하고 안보실장 얘기를 했겠죠.
얘기를 했겠죠.
음.
예, 예.
이러니까 문재인 대통령이 무슨 소리냐. 안보실장이 있는데 안보실장이 보고하라고 그래라.
음.
왜 당신이 해?
이러니까 급한 대로 이제 유선으로 보고를 했던
안보실장이 해야지.
음.
거예요.
네.
어떻든 그 문 대통령이 캠페인 과정에서 본인이 안보 대통령이라 그랬잖아요.
네.
그리고 우리 국가를 위험에 빠뜨리지 않겠다. 오히려 보수 정권이 국가를 위험에 빠뜨리지 않았느냐.
음.
이렇게 공격을 했었단 말이에요. 그리고 안보 대통령으로서의 어떤 말씀, 행동 이것이 이제 필요한데 이번에 NSC를 소집하고 하신 말씀, 북한의 이번 미사일 도발은 유엔 안보리 결의를 위배한 중대한 그 도발이다.
음.
이것은 나는 그 지금까지는
그런 대응은 좋았다. 음.
간만에 마음에 드셨어요?
뭐 가만히 마음에 들다기보다 그런데도 막 무난했다.
음.
그만하면 큰 칭찬이죠, 변호사님한테.
예.
그런 정도 받으면.
아니 그런데 <laughs> 그리고 또 하나 우리의 그 미사일 체계 빨리 이게 수립해라. 그 말씀은 진짜 마음에 들더라.
어쨌든 뭐 이 시점에서 이제 뭐 자신들의 어떤 몸값을 올려는 그런 뭐 전략인 거죠, 그러니까.
정확히 보면요. 이 판을 깨지 않는 정도의 도발을 하는 거예요. 판을 깨버리면 큰일 나니까.
그렇죠, 뭐.
그러니까 my way를 가는 거예요, 북한이.
네네.
저 타임즈인가요? 아시아판에 문재인 대통령 얼굴을 표지에 내면서 제목을 협상가라고 붙였잖아요.
네. 네.
그래서 또 외신 보도도 다 북과 대화하려고 한다 이렇게 나왔고 북에서도 또 모를 리도 없죠.
네네.
그렇지만 그 사람들이 뭐 그런다고 해가지고 아이고 형님 뭐 이제 바로 대화합시다 이럴 사람들이 아니거든.
네, 순순히 뭐 들어주진 않겠다.
그러니까 이제 우리 계속 이걸 키워나가고 있어요라고 이제 좀 보여준 거죠.
네네. 음.
예.
네, 그 정도.
예, 근데 이번에 문재인 대통령의 NSC 과정을 다 공개를 했지
예.
예.
않습니까?
아침에 대응 과정에 대해서도 국민들이 알 권리라 생각하고 간략하게 상황 설명을 드리는 게 저희들이 해야 될 의무라 생각해서 설명을 좀 드리는 것입니다.
임종석 실장을 통해서 언제 어떻게 진행이 되고 언제 어떻게 하고 했다 하는 것은 뭐 앞으로 계속 이러지는 못할 거예요. 이런 건 있어요. 우리 국민들을 안심시키는 부분도 있지만 우리가 한반도 문제를 주도한다 하는 그런 것을 외부에 보여준, 예, 그것은 난 분명히 있다고 봐요.
음. 음.
일본은 오히려 사실 우리보다 약간 빠르게 이 국가안보회의가 열렸습니다. 그리고 일본 측에서 분석을 먼저 나왔습니다.
네네.
우리는 한미 공동으로 분석을 하기 때문에 아직 안 나왔는데 일본 측이 먼저 분석을 하기로 이 고도가 2000km까지 올라갔고 각도를 거의 직각으로 쏘아 올리는데
음. 음.
요렇게 간 거지.
그리고 이 비행거리가 800km라고 일본에서는 분석을 했습니다.
음.
그러면 한 5000km 넘어서까지 가는 ICBM급이다. 이렇게 일본에서는 분석을 했는데 미국에서 즉각 아니다.
이건 아직까지 ICBM이 아니다. 이렇게 곧장 얘기가 나왔습니다.
이게 중거리 탄도미사일.
예,
일본은 약간 좀 크게 이렇게 보는 듯한 그런 생각이
예, 미국이, 예.
아베는 웰컴이지 그게. 아베 정권은 지금 뭐 스캔들 뭐 이런 것 때문에 약간 흔들렸는데 북한에서 이렇게 하나씩 빵빵 터뜨려주면 좋지.
네.
예.
그리고 또 한미일 그 안보 공조에 있어서 일본의 발언권이 세지거든요.
네.
우리가 피해자야 이러면서.
예, 예.
네.
일본이 발언권이 세지고 일본이 전쟁할 수 있는 나라로 만들겠다는 것이 아베의 그 신조인데 거기에 대해서 명분을 계속 축적하는 거니까 얼마나 도움이 되겠어요.
그러니까 북한 입장에서는 트럼프 대통령이 뭐 대화하는 거 자기 반대하지는 않는데 남북 간에 대화하는 거.
네.
그러나 일정한 조건이 충족됐을 때 이제 해야 된다.
충족시켜야 된다.
이게 지금 미국 행정부의 기본 입장으로 나온 거예요.
네네.
특정한 조건이라는 게 뭘 말하는 거냐라고 이제 보통 추측하기는 핵폐기까지는 안 가더라도 최소한 동결까지라도 선제적으로 먼저 북한이 의사표시를 하고 우리 그럴 의사가 있으니 대화합시다.
비핵화요? 비핵화? 네네.
이 정도 돼야 되지 않겠냐라고 이제 트럼프는 얘기를 한 것 같고요.
네네. 우리 입장하고 약간 좀 부딪힐 수 있는 그런.
그럼 이게 내가 참 오늘 이왕 말 나온 김에 한 가지 명백하게 합시다. 내가 저 도람프 도람프 이란다 이래서 일부 네티즌들이 나한테 왜 도람프라고 하느냐 이러는데 착한 일하고 좋은 일 할 때는 트럼프입니다.
아, 마음에 안 들 때는 도람프고.
예, 그런데 마음에 안 들면 그 도람프죠.
그러니까 뭐 10억 달러 내놔라 이런 거 할 때는 도람프고.
예, 그건 도람프예요.
네네.
<laughs> 그렇게 기쁜 듯이.
예, 도람프는 도람프고 그 일본 말이 아니고 우리 보고 한미 FTA 재협상이나 하자고 하면 그 자기 이름값도 못하는 사람이고 그건 도람프입니다.
네.
근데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리고 싶은데 제가 이런 얘기하면 어떤 분들은 저 인간은 다른 거 얘기할 때는 멀쩡해 보이는데 북한 얘기만 나오면 이상해 이렇게 얘기하는 분들도 있어요.
그거 이상하지. 내가 보기엔 너무 이상해.
근데 우리가 상대하기가 힘든 거친 상대잖아요.
그렇죠. 예.
대화하기가. 우리의 문명 기준으로는 도저히 납득이 안 되는 그런 일을 하는 정권이에요. 그래도 우리가 힘으로 저거를 압살할 게 아니라면 진지하게 물어는 봐야 돼요. 야, 너 진짜 원하는 게 뭐야? 이렇게 물어는 봐야 돼요.
그걸 지금 몰라서 묻는 거예요.
아니, 그래도 혹시 또 태도 변화가 있을지도 모르니까 한번 대화를 해봐야죠. 그러니까 저는 전제를 두고 대화를 한다는 거는 그건 아니라고 보고요. 뭐 이제 최고위급에서 대화를 하고 이런 거는 그런 조건이 충족이 돼야 돼요. 트럼프 대통령 말대로.
지금
그러나 그런 조건이 충족된 상황에서 대화를 할 수 있을지 여부를 알아보기 위한 접근. 이건 필요한 시기라고 보는 거예요.
문재인 대통령도 이 NSC를 주재하면서
네.
네.
강력 경고를 했습니다.
네네네.
그러면서도 이 대화를 촉구를 했어요.
대화는 하겠다.
그래서 이른바 이제 달빛 정책 기조를 버리지 않겠다 이건데, 내가 늘 그 우려하는 것이 바로 그겁니다. 북한을 대화를 하고 선의로 대하고 그리고 많은 도움을 주고 하면 북한의 개방으로 나올 것이다 이렇게 믿고 있단 말이에요. 그것이 이제 햇빛 정책의 본 바탕이에요.
그게 나쁜 게 아니에요. 그 말씀이 옳을 수가 있어요.
네네.
그런데 우리가 북한 김정은에게 왜 그것이 통하지 않는다고 생각하는가 하면 북한은 단순한 1인 독재 체제가 아닙니다. 과거의 차우셰스쿠 같은 그것을 훨씬 능가하는 거의 사교 집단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개방으로 나가면 자기의 무덤을 자기 스스로 판다는 걸 알아요. 북한 그 지휘부가 안단 말이에요. 이러니까 개방으로 쉽게 나올 수가 없는 집단이에요.
그래도 변호사님, 옛성현의 말씀에 두드려라.
예.
그러면 열릴 것이다. 그런 훌륭한 말씀도 있잖아요.
옛 성현이 아니고
어제는 이제 뭐 문재인 대통령 어쨌든 대화는 어쨌든 열어두겠다.
예, 저는 남북 간에도 비밀 접촉 좀 시작했으면 좋겠어요.
네. 아니 그럼 여기서 얘기를 이어서요.
이런 좀 중요한 역할들 맡아주신 여러모로 마음이 놓입니다.
얼마 전에 이제 그 사강외교 이제 전화 통화 다 했잖아요. 그래서 뭐 아베랑은 25분 하고 뭐 트럼프하고는 한 30분 하고 뭐 중국하고는 뭐 제일 오래 40분 통화하고 뭐 이렇게 했는데 아무래도 이제 뭐 그런 얘기도 나왔었잖아요.
예.
뭐 코리아 패싱이라는 뭐 그런 얘기도 나왔었는데 그런 것들을 좀 불식시키려고 이제 노력하는 그런 모습들이 좀
전부 다 전화가 걸려오는 형식이었습니다.
축하 뭐 이런 의미로.
그렇죠.
예.
왜냐하면 저쪽은 선임이고 이쪽은 후임이야.
네네.
지금 이제 막 대통령이 됐으니까 당연히 먼저 자리 잡고 있던 쪽에서 전화를 하는 게 자연스럽죠.
음. 음. 네네네.
축하 전화 겸해서.
음.
그래서 이제 의전은 그렇게 조율이 됐던 것 같고요.
네네. 음.
물론 이제 사전에 밑에 비서들이
교섭을 했죠.
미국은 오늘, 녹화는 오늘 정상회담 준비할 수 있는 보좌관 2명이 왔잖아요.
네네네. 예. 질문지들 왔었죠.
예.
예.
그 안보실에 있는 보좌관 2명이 온 걸로 봐서 한미 FTA 이런 것보다는 오히려 그 한반도를 둘러싼 긴장관계, 이 북핵 미사일 문제에 더 방점을 찍는 것 같아요, 어제.
북핵 문제. 음. 네네.
어떻든 빠른 시간 안에 이제 정상회담을 가지기로 참 시급한 문제거든요.
네.
7월 초에 G20 회의가 열립니다. 그 전에 한미 정상이 만나서 현안을 의논을 해야죠.
그 전에 만나야 된다. 음.
그래 코리아 패싱 말이 안 나오는 거예요.
네.
그런데 두 번째가 이제 중국이잖아요.
네.
순서는 맞아요. 나 중국이 두 번째가 맞다고 봐요. 중국과는 좀 시간이 길었어요. 거기도 우리는 사드 보복을 좀 풀어줬으면 좋겠다 이 얘기를 했다고 지금 청와대에서 발표가 됐고, 중국 쪽에서 나온 얘기는 사드에 대해서 처음부터 다시 고려해라
네.
그러니까 피차 할 얘기가 있었던 거죠.
이 얘기를 했다는 것이고, 예, 피차 이제 서로 그
음.
예, 예.
얘기를 하고, 그래서 결론은 그겁니다.
음. 서로 할 얘기한 거 아닙니까?
예, 한중 사이에 정상 간의 대화 채널을 열었다.
예.
나 여기에 방점을 찍고 싶어요.
박병석 특사가 가가지고 뭐 직접
예,
시진핑 만났다고.
만났는데 뭐 만족스러워한다는 뭐 그런 얘기가 있던데요.
예. 예, 그런 것 같고, 그리고 한일 간에는 각을 세운 겁니다.
네.
그렇죠.
네네네.
예, 일본 아베 신조는 뭐 위안부 재협상 이거 뭐 안 하겠다는 것이고, 우리는 우리
잘못됐다.
국민들이 못 받아들인다.
국민 정서가 이 합의를 못 받아들이고 있다 이 얘기를 명백히 했다는 것이거든요.
예.
네네네.
근데 이 한일 문제는요, 박근혜 정부에서 한 번도 바뀌지 않은 장관인 윤병세 장관, 내가 처음에 조각할 때부터 반대를 했습니다.
윤병세 장관.
이분이 한일 의업협정 때 이 독도를 이 공동으로 수역에 넣었잖아요. 독도를 암초로 만드는 장본인이란 말이에요. 그 독도 문제가 터졌을 때 앞으로 우리 윤병세 장관이 어떻게 그 협상을 할 것이냐, 말 못한다, 위험하다, 이 주장을 했었는데, 근데 지금 한일 간에 딱 큰 문제가 두 개입니다.
음.
하나는 위안부 문제, 하나는 독도 문제예요. 그래서 나는 한일 정상회담 문제는 뭐 G20 이후로 미루더라 충분하다.
지금 해도 좋을 게 없어요.
예, 지금 해도 좋을 게 없고, 그리고 충분히 이 밑에서 아베 신조 정부와 문재인 정부가 조율을 한 다음에 나는 해야 될 것이다.
네.
이렇게 믿고는 거고. 근데
러시아하고도 러시아
네네.
예,
푸틴하고 통화했더라고요.
푸틴하고도 예.
러시아는 이제 하루 지나서 통화를 했습니다.
근데 거기는
푸틴하고.
건설적인 역할을 좀 해달라.
얘기가 원래 예전에 남북관계가 괜찮았을 때 러시아가 북을 격려해서 가스관 문제니 뭐니 해서 사업들 논의하는 게 많이 있는데 하나도 안 됐잖아요.
경제 뭐 이런 거, 예. 네. 네네네.
남북관계가 좋아지지 않는 한은 러시아하고 한국 사이에 그런 프로젝트도 하기 어려우니까 그거에 대한 피차 간의 뭐 소망, 뭐 아쉬움 이런 거를 교환한 정도.
아쉬운 부분, 아하. 음.
대체로 일본을 제외하고는 무난한 대화를
다 뭐 그냥 우호적이었다.
예.
한 걸로 그렇게.
뭐 어떻든 나는 문재인 정부에 하나 딱 기대를 하고 싶은 게 하나 있어요. 이 외교 정책은 노무현 정부를 그대로 이어받는다 생각하지 마시고 세워야 되지 않느냐. 무슨 얘기인가 하면 노무현, 이명박, 박근혜 정부가 미국과 중국을 놓고 취한 태도는 딱 하나입니다.
음.
균형자. 이 균형자를 강조를 하다 보니까 박근혜 대통령이 천안문 위에서 망루 위에서 선글라스 끼고 같이 서 있는 그런 풍경을 연출했단 말이에요.
음.
그러니까 시진핑 입에서 그때 도란뽀입니다. 도란뽀 만나서 한 얘기가 한국은 역사적으로 중국의 속국이었다 이런 말이나 나오는 거예요.
근데 <laughs> 너무 뭐 과대한 해석이시라고 보고요.
아니죠?
근데 이제 참여정부를 이어받는다는 표현 뭐 상당 부분 저는 사실이라고 보고요. 그건 그럴 수밖에 없어요. 세력 교체인데 저쪽이 잡고 있던 걸 이쪽에서 교체했고 10년 후에 저쪽이 또 교체했고 또 9년 반 후에 이쪽이 또 교체한 거니까 예, 당연히 세력 교체고 그 세력이 과거에 서로 권력을 계속 주고받았던 관계이기 때문에 일정 수준 과거 정부를 승계하는 거는 저는 자연스럽고 불가피하다고 봐요.
네네네. 진보 정권의 큰 틀에서 보면 뭐, 예. 아. 알겠습니다. 뭐 이쯤에서 그럼 뭐 한 줄 논평으로 마무리 짓는 걸로 하죠.
예?
네네.
문재인 대통령께서 그 빈손으로 취임했다가 빈손으로 떠나는 정부 되겠다 그랬잖아요. 구름에 달가듯이 가는 대통령 기대합니다.
네네. 예.
임기 빨리 끝나라고요?
아니, 그게 아니고 정말
음.
자연스럽게.
자연스럽게, 예, 부드럽게 부드럽게.
네네. 아. 음.
예, 저는 좀 전투적인 한 줄 평을.
내가 원래 시인이잖아요.
네.
문재인 대통령과 문재인 정부는 더 낮게, 그러나 더 단호하고 더 절실하게 그렇게 국정에
음.
아하, 내가 조금 보완해야 되겠네.
임해주기를.
술 익는 말마다 타는 정영놀, 구름에 달가듯이 가는 대통령.
음. 알겠습니다.